안녕하십니까. 알파스트리트 파트너스입니다. 2025년 12월 12일 금요일 마감 시황 보겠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1.38% 올라서 4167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 코스피 1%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계속해서 4100대에 머물고 있는데요. 그래도 좀 빠지고 오르고 하면서 4100대에서 계속 머물고 있는 그런 모습이라서 조금만 더 올라가면 다시 사상 최고가 돌파할 수 있을 걸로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외국인은 400억 샀네요. 네, 거의 안 사긴 했는데 외국인이 그래도 12월 들어서는 그렇게 파는 느낌은 아니고요. 기관이 1조 넘게 사면서 상승을 주도를 했습니다. 네, 일단 어제 미국 증시 보시면 다우가 사상 최고치 돌파를 했어요. 48,700대까지 가면서 그동안 다우가 좀 약하고 나스닥이 강했는데 상당히 조금 키 맞추기가 되면서 다우가 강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다우가 오히려 먼저 사상 최고치를 다시 돌파를 했고요. S&P나 나스닥은 약간 모자란 그런 지금 모습입니다. 네, 어제 종목을 보시면 대다수 많은 종목들이 올랐는데 확실히 AI 관련 종목들이 좀 빠졌어요. 특히 오라클 같은 경우는 10% 넘게 하락을 했고요. 엔비디아, 브로드컴, 마이크론, 인텔 이런 반도체 주식들이 대체적으로 다 빠졌고요. 구글 같은 경우도 2% 빠지면서 그동안 이제 AI 기대감으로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조정을 받고 그 대신에 많이 죽어있던 섹터였던 소비재라던가 헬스케어, 금융 이런 쪽이 다 올라왔습니다. 네, 그리고 산업재 쪽도 계속해서 좋습니다. GE 에어로스페이스라던가 이런 회사들은 계속해서 좋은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 증시 다우가 이제 돌파를 했으니까 S&P랑 나스닥이 이제 따라올 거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저번에 이제 FOMC가 어쨌든 완화적이었으니까 다시 시장은 올라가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약간 너무 또 연준에서 좋게 <laughs> 얘기해줘가지고 조금 깨름직한 그런 거가 있기는 했는데, 그래도 유동성 다시 풀리고 그러면 주가는 위로 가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되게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9만 불이 살짝 깨지기도 했는데 바로 또 저가 매수 들어오면서 9만 불은 지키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고요. 확실히 유동성이 풀린다고 느껴지는 게 골드, 금이랑 은 가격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잘 올라갑니다. 은은 계속해서 사상 최고치를 경신을 하고 있고요. 금 가격 같은 경우는 이제 4,300달러대로 올라서는 그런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달러가 상당히 약해지고 있는데 지금 달러 인덱스가 98대 초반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근데 네, 원화는 약합니다. 원화는 달러가 지금 약해지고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좀처럼 떨어지지가 않고요. 오히려 지금 1470원대 중반으로 이렇게 가는 그런 모습이라서 이 원화 약세는 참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러다가 달러가 강세가 되면 원화 뭐 거의 1,500원 쉽게 넘을 것 같은데요. 네, 그래서 여전히 지금 정부에서 좀 헤매고 있어가지고 이 지금 자본 유출에 대한 좀 대책이 있어야 되는데 계속해서 뭘 이렇게 규제만 하려고 그러고 인센티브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원화 자산에 대한 이런 매력을 많이 높여줘야 되는데 세금이라던가 여러 가지 인센티브, 그리고 우리나라로 이렇게 자금이 들어올 수 있게끔 하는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도 뭐 지수는 오르긴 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다우 오른 거를 그래도 좀 따라가는 그런 모습이었고요. 뭐 미국 반도체는 빠지긴 했는데 우리는 그래도 빠지지 않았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1%대 상승을 했고요. 그리고 미국도 보면 방산주 계속 좋거든요. 네, GE 에어로스페이스라던가 보잉, 뭐 록히드 마틴, 그리고 레이시온 다 이렇게 잘 올라오는데 우리 같은 경우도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오늘 6% 상승을 하면서 다시 또 조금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이제 뭐 섹터들 보시면 원자력 같은 경우도 두산에너빌리티 3% 오르면서 괜찮았고요. 현대차도 2% 오르면서 다시 30만원대 회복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현대모비스도 4.7% 올랐고요. 그리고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도 3.7% 오르면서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삼성화재 같은 경우는 어제 좀 그 주문 실수가 있었나 봐요. 어제 거의 뭐 상한가 가까이 이렇게 마감을 했는데 오늘 그대로 다시 다 하락을 하면서 22% 이렇게 하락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코스피 보시면 지금 4100대에서 조금 횡보하는 그런 모습이긴 한데, 어쨌든 뭐 미국도 지금 다시 사상 최고가로 갈 것 같거든요. 그러면 우리도 뭐 사상 최고치 다시 돌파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되고요. 뭐 4200대 넘어가면 4300, 400 이런 식으로 갈 거로 지금 생각이 되는데, 뭐 외국인이 좀 사줘야 되기는 해요. 그래서 외국인이 안 사주고서 이렇게 갈 수는 없는 것 같고요. 외국인이 아직까지는 조금 눈치를 보고 있는데 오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사지는 않았거든요. 이거는 아마 뭐 좀 원화 약세에 대한 그런 우려도 있을 것 같아요. 외국인 투자자 입장에서는 한국 주식에 투자를 했는데 원화가 이렇게 계속 약세면 이 환차손 같은 것도 있으니까 기본적으로는 원화가 강세로 갈 때 이렇게 투자 자금이 더 들어올 수가 있는데 그런 점이 지금 조금 걸리는 부분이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네, 오늘 시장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